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. 이제 이봉주가 최선을 다해서 뛰는 모습을 지켜보는 일만 남았습니다. 이봉주의 가장 강력한 상대는 세계 기록 보유자인 케냐의 폴 터갓. 이 밖에도 두 시간 오 분에서 팔 분대의 기록을 가진 수십 명의 건각들이 이봉주와 함께 레이스를 펼칩니다.
열심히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
예, 마라톤의 고장, 아, 마라토나에서 이제 출발을 해서요. 어, 여자 마라톤 때도 한번 소개를 해 올렸습니다만은 예, 아래면 화래, 아, 화면의 아래에 에, 표고차를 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 평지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오다가 이제 오르막 내리막이 교차가 되는 시점이 많고 삼십 킬로미터 가까운 지점에서 이제 급격히 오르막을 통과를 하면은요, 나머지 한 십 킬로미터 정도는 삼십이 킬로미터 지점 이후에 십 킬로미터 정도는 다시 완만한 내리막으로 아, 파나시나이코 스타디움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
그렇죠. 파나티나이코 스타디움 한 바퀴 돌아서 골인하게 돼 있죠.
네. 자, 출발 지역인 마라토나 스타디움의 모습이 보이는데요.
어, 오르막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수들이 체력이 많이 소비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이 올림픽 경기는 기록보다는 순위 경쟁이 되기 때문에 네, 순위 다툼이 될 것 같죠.
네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 백두 명 출발했습니다. 한국의 에, 이봉주, 지영준, 이명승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제 여섯 시, 이곳 시간으로 여섯 시, 한 시간 반 정도가 더 지나야 이제 따가운 햇볕이 사라지는 그런 날씨가 되겠고요. 자, 이봉주 선수의 고향에서 이제 어머니가 아, 숨죽이면서 또 박수를 치면서 기다리네요. 아, 천안시 성거면 소우리의 이봉주 기념회관에서 아, 가족들이 또 멋진 레이스를 기대를 하면서 아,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. 자, 아, 폴 터갓 케냐 선수 어, 기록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시즌 최고 기록, 본인 최고 기록의 비교표거든요.
네, 폴 터갓 선수는 지난해 그 베를린 마라톤에 두 시간 사 분 오십오 초를 뛰었죠.
네.
마의 그 오운벽을 처음 깬 그런 선수고요.
네.
자, 맨 앞에 보이는 이천삼백오십구 번이 그 유명한 폴 터갓 선수죠.
그렇습니다. 어, 레이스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아, 브라질의 리마가 이십 킬로미터 넘었으면서 선두로 어, 독주를 하고 있고요. 어, 선두권의 명수도 사십 명에서 한 이십 명 남짓으로 줄어들었습니다.
지금 리마 선수는 애초에 그 우승권에서는 그 들어있지 않는 그런 선수였고요.
자, 이봉주와 지영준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. 어, 바짝 좀 당겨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르막 코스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오르막이 다 돼가는 시점이 되면 따라잡기가 더더욱이 힘들기 때문에 오르막에서 바짝 붙어줘야 되는 나머지 선수들인데 브라질의 리마가 의외로 지금 오랫동안 선두를 잡고 있습니다.
네.
자, 선두 어, 리마가 한 시간 오십 분 공구 초로 나오는군요. 어, 공식 기록은 일 초가 더 늦습니다. 한 시간 오십 분 공구 초로 어, 통과를 했고,
오히려 그 세계 최고 기록 보유자 폴 터갓 선수가 뒤로 약간 쳐주고 있습니다.
자, 이십오 초 차이로 어, 줄어들었습니다.
네, 이십오 초 차이면 한 육십에서 칠십 미터 되죠.
네.
네, 상당히 지금 선두권하고 이제 많이 지금 당겨졌습니다.
에, 최대 사십이 초 차까지 벌어졌다가 지금은 다시 이십오 초 차로 어, 선두와 이 위 그룹이 예, 좁혀지고 있는 상황.
아, 너, 자,
이제 도심 진입이 돼 있습니다.
선수가 뭐 장애물 하고 지금 부딪혔죠?
네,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그 통제가 조금 덜 된 게,
아, 지금 사고가 나, 나 있습니다.
네,
지금 맨 앞에 달린 리마 선수가 장애물하고 부딪히면서 옆에 지금 부서진 것도 보이고요.
네.
자, 느린, 느린 그림이 또 준비해 나온 것 같죠? 자, 자, 저,
어, 이게 뭡니까?
자, 관중석에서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는 리마 선수를 잡았어요.
네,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요. 자, 불미스러운 일입니다.
아, 어,
리마. 그러나 선두는 계속 유지됩니다. 자, 리마가 이, 이 정신 나간 관중 때문에 조금 손해를 봤습니다. 분명히요.
네, 올림픽에서 또 이런 것은 또 처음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자, 과연 어떤 사람의 소행일지는 뭐 참 나중에 확인이 되겠지만은 두고두고 얘기거리가 될 어, 소재가 하나 나왔네요.
그렇죠. 리마 선수가 이제 만약에 지게 된다면은 이게 또 문제가 되겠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자, 시간적으로는 한 오 초 정도의 어떠한 장애를 받았는데 그 시간 오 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달리고 있는 리듬이 깨지는 게 중요하거든요.
그렇죠.
자, 거의 이제 따라왔습니다. 아, 대단한 음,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 자, 바짝 붙었는데요. 추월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. 자, 발디니가 추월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.
자,
이제 에, 사십 킬로미터 지점을 향해 가면서 마지막 아, 추월을 합니다. 발디니의 발이 한결 가벼워 보이고요.
그렇죠. 얼굴, 네, 얼굴 표정을 봐도 지금 리마 선수는 좀 어두운 표정이죠.
리마는 좀 무거워 보입니다. 이런 페이스면은 발디니의 독주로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은 예감인데요.
오, 네.
자, 선두는 바뀌었습니다. 이제 사십 킬로미터 지점을 향해 가면서 어, 이탈리아의 스테파노 발디니가 어, 선두를 가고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시내에 진입을 했습니다.
자, 순위가 완전히 바뀌었죠.
네, 일 위, 이 위, 삼 위가 다 바뀌었습니다. 리마가 삼 위로 처지고, 아, 저런 페이스면은 아마 어, 파나시나이코 주 경기장 들어올 때쯤이면은 육, 칠 위 정도까지도 빠질지도 모릅니다. 리마는요.
그렇죠.
타원형의 코스로 들어오고 있는 발디니, 이탈리아의 발디니 진정한 영웅으로 탄생이 되는 순간입니다. 자, 아, 완전히 들어왔습니다. 플래시 세례를 받으면서 관중석은 그야말로 반짝거리는 흰 은빛 물결이 이어지는 파나시나이코 주 경기장.
원래 예상은 사십 킬로미터까지 예상을 보면 두 시간 십삼 분대로 예상을 했거든요.
네, 일 위 두 시간 십 분 오십사 초로 나옵니다. 두 시간 십 분 오십사 초로 우승. 삼천이백구십오 번 케플레직이 이 위로 골이 납니다. 두 시간 십일 분 삼십오 초. 그리고 발디니는 지금 우승의 감격을 나누는 한 바퀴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위를 기록한 미국의 케플레직이. 자, 리마 아마 어, 방해를 받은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질문이 올 거예요.
그렇죠. 이봉주 골을 냈습니다.
이봉주도 들어오는군요. 이봉주 두 시간 십오 분 삼십사 초, 두 시간 십오 분 삼십사 초로 마감을 했습니다.
우리 이봉주 선수를 성원하며 많은 분들 새벽잠을 설치셨는데 이게 어떤 마라톤입니까? 결승 지점이 얼마 남지 않은 지점에서 한 정신 나간 사람이 뛰어들어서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.
에, 또 지진을 염두에 둬서 이제 높은 건물들이 없는 것이 또 특징이에요.
마라톤 삼십칠 킬로미터 지점, 그때까지 이 위보다 이십팔 초나 빨리 달리며 줄곧
아, 그리스는 전체적으로
또 두 개 나오는 것 같죠?
선두를 달리던 리마에게 관중 한 명이 느닷없이 달려듭니다.
자, 자, 자,
어, 이거 뭡니까?
영문도 모른 채 인도로 쓰러진 리마는 관중의 도움을 받아 겨우 레이스를 재개했지만 이미 페이스는 흐트러진 뒤였습니다.
자,
그리고 어, 미국의 게플레직이, 그리고 사 위는 포터.
이 사이에 이 위 발디니가 선두로 치고 나왔고 리마는 순식간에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.
본격적인 승부처로 이어집니다.
네, 지금 페이스로 십일 초면은 천칠백구십일 번이죠.
그러나 리마는 최선을 다한 스스로에 만족한 듯 나래를 펼치며 경기장에 들어옵니다.
천칠백구십일 번이면 영.
리마의 브라질 선수단은 선수 보호를 소홀히 한 조직위에 강력히 항의한 한편 금메달을 도둑맞았다며 국제스포츠 중재재판소에도 제소했습니다.
네, 마라톤이 발상지였고 그리고 또 제일 회 시작이 됐는데 다시 그 자리에서.
자, 자, 아, 선두 리마가 아, 장애를 받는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
레이스를 방해한 난입자는 아일랜드 출신의 종말론 추종자로 밝혀졌습니다. 황당한 일을 당한 아이오씨와 조직위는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.
이 옷을 입은 거 보면은 어떠세요? 저게 에, 아테네 전통 복장입니까? 어.
Nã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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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ão tenho certeza se ganharia a medalha, mas me prejudicou muito, tanto uh, psicologicamente, mas também fisicamente. A minha alegria supera. Acho que Deus colocou isso aí no meu caminho para para me testar, para provar, e para mim também provar para mim mesmo toda a dificuldade que é conseguir uma,
Marathon, Athènes deux mille quatre.
Pierre de Coubertin Medal Honoree, Bronze Medal Marathon Athens two thousand four.
Outorgado com a medalha Pierre de Coubertin, medalha de bronze, maratona em Atenas dois mil e quatro, Vander.